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MSI PRO B760M-P DDR4 메인보드. 훌륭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일 퍼센트 할인된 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뛰어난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PC 환경을 구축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존스보 VC-20 Mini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그래픽카드의 안정적인 장착을 도와줍니다. 깔끔한 내부 정리를 위한 필수 아이템. 합리적인 가격으로 그래픽카드 수명을 연장하세요. 삼 위입니다. COLORFUL BATTLE-AX A520M-K 메인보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AMD PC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MSI 지포스 RTX 삼천육십 게이밍 X D 식스 십이 기가바이트 그래픽카드로 더욱 생생하고 부드러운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. 트윈 프로저 팔 쿨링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삼십칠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뛰어난 성능의 기가바이트 B550M AORUS ELITE 메인보드를 만나보세요. AMD B550 칩셋과 M-ATX 폼팩터로 안정적인 그래픽카드 지원과 최적의 시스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십이만 사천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